집에 가자. 음, 음, 음. 약순이 오빠한테 가자. 응? 응? 가자. 아이고. 어, 그래. 간대. 어. 안녕. 안녕, 빠이빠이. 가자. 약손. 응, 괜찮아. 오빠한테 간다, 오빠한테. 약손이 오빠한테 간다. 기다려. 약손이 오빠한테 가자. <clears throat> 음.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착하다. 약순이, 괜찮아. 약손이 오빠한테 가자. 약손, 약손. 음. 에웅. 아이고, 에웅. 아이고. 음.
응? 응? 응. 괜찮아. 괜찮아. 오빠한테 가자. 아이고, 괜찮아. 이거 착하다. 아이고, 약손. 어머. 사료 안 줬다. 아이고, 큰일 났네. 너 사료를 안 줬어. 어떡하지? 우리 약손이 먹을 사료가 없네. 사료를 안 줬어. 그치? 어쩌지? 사료를 안 줬어요. 사료를. 약손, 괜찮아. 오빠한테 가는 거야. 그래, 그래, 괜찮아. 어이구, 어이구, 빵하네. 가자. 약손, 약손, 괜찮아? 무서워? 멀미해? 괜찮아. 기다려. 다 와간다. 아이고, 괜찮아요. 공기 좋은 곳으로 가는 거야. 알았지? 이거, 이거, 아이고, 이거. 공기 좋은 곳으로 가자.
약손. 아이고, 괜찮아. 같이 잘 행복하게 살자. 괜찮아. 오빠한테 가는 거야, 오빠야. 에용. 에용. 아이고. 에용. 가자. 우리 집에 가자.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오, 괜찮아, 괜찮아. 어이구, 어이구, 괜찮아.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약손이. 약손. 오, 괜찮아, 괜찮아. 약손. 오, 괜찮아, 괜찮아. 가자, 가자. 약손. 괜찮아, 괜찮아. 약손, 괜찮아, 괜찮아. 약손. 약손. 아가 왔어, 아가. 아가 왔어. 아가 왔어. 응, 괜찮아, 괜찮아. 이리 와, 약손. 약손. 아가 왔어, 아가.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잠깐. 자, 우리 약손. 우리 아가 여기 있어. 자, 잠깐 있어. 나오면 안 돼. 요렇게 있어, 일단. 자, 우리 아가야. 아가랑 대면해. 아가랑 인사해. 안녕. 아니, 괜찮아. 하하지 마. 안 돼, 안 돼. 아니야, 하하면 안 돼. 아가야, 아가. 아가야, 아가. 하하지 마.
약손, 약손아. 아이고 그랬어. 괜찮아. 약손아, 동생이야, 동생. 우리 약손 여동생. 응? 하 가지마. 착해. 이쁘는 우린 이쁜 약손이야. 이리 와. 자, 우리 약손이가 형아, 오빠야야, 오빠야. 이리 와봐. 괜찮아. 아가야, 아가. 아가야, 괜찮아. 이리 와. 괜찮아. 문 열어줘도 되나? 일단 아직 열지 말자. 그래, 괜찮아. 이뻐라. 이리 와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가야, 아가. 아가, 약손 이리 와봐. 어디가? 약손아, 오빠야, 그동? 오빠랑 사이좋게 지내죠? 우리 여기서 살 거야, 이제. 알았지? 잠깐만. 있어. 잠깐 있어봐. 여기 너네 집이야. 약손 이리 와봐. 애기야, 애기. 애기, 애기. 응, 보고 있어. 오빠가 우리, 아이고, 아이고 착하네. 인사해. 아, 가지마. 학 안 해도 돼. 하지마. 아이고 착하다. 학 하지마. 괜찮아, 괜찮아. 학 안 해도 돼. 학 하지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착하다. 애기야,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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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애기랑 약손이 잘 놀아야 돼. 너 혼자 심심했잖아. 그치? 그래, 그래. 가서 봐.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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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가봐. 응? 싫어? 응, 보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약손이 보고 있어. 응? 동생이야, 동생. 에휴. 동생, 동생. 응? 동생. 동생. 약손. 동생이야, 약손. 동생. 약손. 약손. 응? 괜찮아. 보자. 문 열어줄까? 문 열어줄까? 문 열어도 되나? 잠깐만. 또 나오고 싶으면 나와. 응? 나오고 싶으면 나와서 놀아. 그래.
응. 괜찮아. 괜찮아. 이뻐. 괜찮아. 있어. 그렇게 있어. 아가야, 아가. 아가 나온다. 아가, 약손이 가봐. 약손이 가봐. 아가야, 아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좀 이따 닫을까? 괜찮아, 괜찮아. 거기 있어. 조금 이따가 하자. 안 되겠다. 그치. 조금 이따 하자. 그래, 그래. 우리 인사해. 응? 약손 인사해. 인사해. 아니야, 아니야. 인사해. 동생이야, 약손. 동생. 약손. 동생이야, 동생. 오. 동생하고 사이좋게 지내? 응, 그래. 있어. 끊는다.